자, 보면은요. 세 문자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려고 하는데, 그럼 중복이 가능한 게 누구예요? 문자예요? 3개예요? 4개예요? 중복이 가능한 게? 3개죠. 그러니까 3개 ABC를 여러 번 써도 좋다 이런 얘기거든요. 그 대신 4개를 배열하라 이거죠. 4개를 배열할 겁니다. 그러면 여기도 3개 오고 3개 오고 3개 오고 3개 올 수 있죠. ABC, ABC 각각에 다 ABC씩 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전부 다 3가지씩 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81가지예요. 모든 경우는요. 서로 다른 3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순서 있게 배열하세요. 이게 될 텐데 총 81가지에서 뭔가를 빼줘야 돼요. 뭐냐? 여기서 원하는 거는 A가 2개 이상, 너무 많아. A가 2개 이상이라는 것은 나열된 것 중에서 A가 2개 있거나 3개 있거나 4개 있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. 너무 경우수가 많습니다. 이거의 반대가 뭐죠? A가 몇 개 있거나 A가 몇 개 있거나 0개 있거나 1개 있는 거, 이게 더 훨씬 더 편하잖아요. 그래서 먼저 A가 0개 있는 걸 빼줄 거예요. 81에서 여기는 A가 전혀 없는 거, A가 0개 있는 거 빼줄 거고, 그리고 A가 1개 있는 거 빼줄 겁니다. 그러면 A가 2개 이상 나열되는 거거든요. 그럼 A가 하나도 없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아예 처음부터 A를 배제하고 뽑은 거죠. 그러니까 B랑 C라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니까 BC. 중복이 가능한 건 BC 2개밖에 없고요. 그 2개를 네 자리를 배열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그러면은 2개, 서로 다른 2개 중에서 BC입니다. 그걸로 4개를 배열하는 경우에서 몇 가지일까요? 아이고, 미쳤다. 쓰면서 2개, BC 2개만 가지고서 네 자리를 배열하는 경우에서 몇 가지죠? 2의 4승 16가지가 되는 것이고요. 16가지 하고, 그럼 A가 1개 있는 경우는 뭐냐 하면은 A를 하나만 여기다 써놓고, 근데 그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여기 이렇게 있을 수가 있는 건데, 먼저 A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여기 있으면서 나머지를 BC만 가지고 채우시는 거죠. BC만 가지고. 그럼 A가 여기 있을 수 있죠, 여기 있을 수 있죠, 여기 있을 수 있죠, 여기 있을 수 있죠. 일단 네 가지가 있습니다. A의 위치입니다. 이거는 네 가지 각각의 경우에 만약에 A가 여기 있다고 쳐봐. 여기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는 절대 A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. 얘네는 BC로 꾸며야 돼. 그래서 얘네를 BC로 중복을 허락해서 세 자리를 채우시는 거잖아요. 순서 있게 나열하시는 거니까 여기다 뭘 쓰느냐면은 네 가지 각각의 경우가 있는데 두 개를 중복해서 허락해서 세 자리를 배열하겠다. 요 경우의 수를 두 개 더해가지고 빼주시면 되는 거죠.
자, 좀 정신없이 썼는데 만약에 예쁘게 적는다면은 ABC 3개를 중복해서 허락해서 4개를 채우는 경우의 수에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것이고 얘네들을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죠. 그랬더니 81에서 뺄 거다, 모질라 뺄 거다. 누굴 빼냐면은 얘는 16이었고 더하기 얘가 2의 3승이니까 8, 8, 4, 32, 32를 빼거든. 그러면은 답이 얘가 48이니까 33가지가 되는 거죠. 정답은 3번입니다.